이게 뭐야? Stop! Stop! 후진! 피라미드 걸고 가는 것도 아니고. 야, 조심해라. 조심해라. 야, 줄 잡아야지. 잘 가, 어디가? 오, 잘 가네. 오. 지금 눈 보러 진모령인지 뭐 어디 가고 있습니다. 아니 또 snow에서 또 이 snow mode, 이 terrain mode snow를 보여줘야죠. 투어를 시작합니다.
바로 봐봐. 오른쪽에 다 폐장한 그거 리조트 건물 다 보여요. 여기 잘 보면. 아, 지금 미쳤습니다. 이제 폐건물 보입니다. 존나 무섭습니다. 저기 누가 쳐다보고 있습니다. 저기.
와, 이거 재난 와, 이거 파고 갔다가 두 대 다 빠짐. 걸어간다. 오케이. 아! 디파이브 한번 땡겼네. 천천히. Stop! Stop! 세게 후진! 후진! 후진 계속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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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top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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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, 이거 한 삼백 미터 가야 되는데 그림이 존나 멋있고.
썰야 타자 씨발. 그래도 오, 잘 가네. 오! 아, 이 차, 이 차 가서 구해야 돼. 일단 이런 제설 작업된 길밖에 못 보였다. 어, 여기 있다. 상고대, 상고대. 오케이. 브레이크를 밟는지 엑셀을 밟는지 모르겠어. 크리스마스, 크리스마스, 크리스마스. 이거, 이거 상고대로 이거 개고생이네. 이게 뭐야?